탱고를 추다가 운명 같은 남자를 만났습니다. 평생 살아온 껍데기 허물을 벗고 솔직한 나로 태어나 우리는 사랑을 나눴습니다. 이 이야기는 63세에 찾아온 나와 그 사람의 운명 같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저는 이런 거 못해요. 평생 교장 선생님으로 살아온 그 남자가 제 손을 잡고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계세요? 그 순간이 우리 사랑의 시작이었다는 거요. 저는 오선희 63세예요. 문화센터에서 탱고를 가르치면서 혼자 살고 있어요. 이혼한 지 10년이 되었거든요. 그때의 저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외로웠어요. 매일 다른 사람들에게 춤을 가르치지만 정작 제 마음을 나눌 사람은 없었으니까요. 3년 전 어느 봄날 저는 정말 특별한 사람을 만났어요. 교실 문이 열리면서 들어온 남자분. 회색 정장에 반듯하게 빗어 넘긴 머리, 굉장히 경직된 표정이었어요. 다른 수강생들과는 완전히 달랐죠. 이분은 왜 이렇게 긴장하고 계실까? 첫 인상부터 궁금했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오셨나요?
네, 한석진입니다.
목소리가 참 딱딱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안에서 뭔가 불안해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정말 교장 선생님이셨거든요. 반갑습니다. 저는 선이라고 불러주세요.
선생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 이분은 정말 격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첫 수업이 시작됐어요. 탱고는 두 사람의 대화예요. 서로의 몸을 통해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른 수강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는데 한석진 선생님은 미간을 찌푸리고 계시더라고요. 대화라는 말이 이상하게 들리시나 보네. 한석진 선생님, 저와 함께 해보실래요?
저는 구경만 하겠습니다.
그때 저는 이분의 눈을 봤어요. 두려움이 있었어요. 깊은 두려움이 말이에요. 무엇이 이렇게 두려우실까? 괜찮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다른 분들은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는데 한석진 선생님은 마치 돌처럼 굳어 계시더라고요. 평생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으시구나. 얼마나 어려우실까. 30분쯤 지났을 때 저는 다시 시도해봤어요. 선생님, 정말 간단한 거예요. 그냥 제 손만 잡아보세요. 한석진 선생님이 천천히 일어나시더니 정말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으셨어요. 그런데 그 손이 얼마나 떨리던지요. 이분이 이렇게 용기를 내기까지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 순간 제 마음이 움직였어요. 동정이 아니라 존경 같은 거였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런 건 처음이라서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5분 정도 연습했을까요? 갑자기 한석진 선생님이 제 손을 놓으시더니
죄송합니다. 저는 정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그대로 교실을 나가버리셨어요. 수업이 끝난 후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그분의 떨리던 손. 왜 자꾸 생각이 날까? 일주일 후 한석진 선생님이 다시 오셨어요. 이번에는 정장 대신 편한 셔츠를 입고 계셨어요. 와, 정말 오시다니. 얼마나 고민하셨을까.
지난번엔 죄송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말에서 느껴지는 결심. 저는 이분이 얼마나 용기를 내셨는지 알 수 있었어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급하지 않아요. 이번엔 정말 차근차근 가르쳐 드렸어요. 기본 자세부터 시작해서. 탱고는 감정이 더 중요해요.
감정을 어떻게 넣나요?
스텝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느끼세요.
느낀다는 게.
한석진 선생님 얼굴에 표시가 떠오르는 게 보였어요. 이분에게는 정말 새로운 언어구나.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매주 빠짐없이 오셔서 묵묵히 연습하셨어요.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연습 중에 제가 실수해서 한석진 선생님 발을 밟았거든요. 아, 죄송해요. 그런데 한석진 선생님이 웃으시더라고요. 정말로, 진짜로 웃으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생님도 실수하시는군요.
그 웃음소리를 듣는 순간 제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졌어요. 이런 웃음을 가지신 분이구나. 왜 그동안 숨기고 계셨을까? 수업이 끝나고 커피를 마시게 되었어요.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든지 물어보세요.
춤이 뭐예요?
정말 진지한 질문이었어요. 춤은요, 대화예요. 말로 하지 않는 대화요.
몸으로 하는 대화.
네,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나 슬퍼라고 말하는 거고, 선생님이 이렇게 받아주시면 알겠어, 위로해줄게라고 답하는 거죠. 한석진 선생님이 깊게 생각하시더니
그렇다면 저는 아직 그 언어를 못 배운 거네요.
맞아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때 과거 이야기도 나누게 되었어요.
아내가 죽기 전에 했던 말이 있어요. 당신은 평생 너무 딱딱하게 살았다고.
그 말을 하실 때 한석진 선생님 눈에 깊은 슬픔이 있었어요. 평생 자신을 억누르고 사셨구나. 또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결혼하고 나서 춤을 그만뒀거든요. 남편이 싫어했어요.
힘드셨겠어요.
10년을 참았어요. 그러다가 결국 못 견디겠더라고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는 순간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었어요. 이분도 나처럼 진짜 자신을 숨기고 살아오셨구나. 그 대화 이후 한석진 선생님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밝은 파란색 셔츠를 입고 오셨어요. 오늘 옷이 참 좋으시네요.
변화가 필요한 나이인 것 같아서요.
작은 변화였지만 제 눈에는 모든 게 새로워 보였어요. 춤 실력도 늘고 계셨어요. 음악을 듣고 계시는 게 보였고 감정을 표현하려고 노력하시고 어느 날은 라쿰파르시타를 들으시면서
이 곡 제목이 뭐예요?
라쿰파르시타예요. 탱고의 왕이라고 불리는 곡이죠.
가사 내용이 궁금해요.
슬픈 이별 노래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그때 한석진 선생님의 표정이 변하더라고요.
아내가 좋아했던 노래 같아서요.
음악이 흘러나오자 한석진 선생님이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셨어요. 선생님, 지금 정말 좋아요.
제가요?
네, 마음으로 춤추고 계세요. 그 순간 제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분이 왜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일까? 며칠 후 한석진 선생님이 제안을 하셨어요.
선생님, 다음 달에 문화센터에서 탱고 공연이 있다던데 저희도 참가해보면 어떨까요?
정말 놀랐어요. 몇 달 전만 해도 사람들 앞에서 춤추기를 그렇게 부끄러워하시던 분이 정말요, 무대에 서시겠다고요.
네. 좀 떨리지만 해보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누구에게요?
저 자신에게요.
그렇게 저희의 만남이 일주일에 2번으로 늘어났어요. 토요일 오후 조용한 교실에서의 개인 연습 시간. 그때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토요일 오후 교실. 다른 수업들이 없어서 정말 조용했어요. 그 공간에서 저희 둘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죠. 오늘은 밀롱가로 해볼게요. 손을 잡는 순간 이상했어요. 전에는 긴장감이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안정감이 들더라고요.
편안해요.
네.
선생님 손이 편안해요.
그 말에 제 마음이 묘하게 떨렸어요. 왜 이런 감정이 들까? 단순한 선생님과 학생 사이인데. 춤을 추면서 점점 가까워지는 거리. 한석진 선생님의 숨소리가 들리고 심장박동도 느껴지고 석진 선생님 숨 쉬는 게 느껴져요.
저도 선생님 심장 소리가 들려요.
그 순간 제가 한석진 선생님의 다른 모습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집중할 때 살짝 찌푸리시는 미간, 음악에 맞춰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어깨, 그리고 저를 바라보시는 따뜻한 눈빛. 언제부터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었지? 두 번째 토요일 연습 날 더 감정적인 탱고를 해봤어요. 이번엔 Por una cabeza라는 곡이에요. 사랑에 대한 노래죠. 그 유명한 탱고 곡이 흘러나왔어요. 이상했어요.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한석진 선생님 표정이 달라지시더라고요. 마치 그 음악 속 이야기를 이해하시는 것처럼요. 어떤 느낌이세요?
아파요.
아파요?
사랑한다는 게 이렇게 아픈 일인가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혹시 이분도 나처럼 느끼고 계시는 건 아닐까? 그날 춤이 정말 특별했어요. 말로는 하지 못한 대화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석진 선생님이 저를 이끄실 때마다 당신이 소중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고, 제가 그 리드를 따를 때마다 저도 그래요 라고 대답하는 것 같았어요. 석진 선생님, 지금 정말 아름다워요.
저요?
춤이요. 우리 춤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말을 하고 있었어요. 당신이 아름다워요. 세 번째 토요일 한석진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이상한 질문해도 될까요?
뭐든지 물어보세요.
춤을 출 때 다른 생각도 하시나요?
다른 생각이요.
춤 말고 다른 생각 말이에요. 그냥 이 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요.
아, 이분도 나와 같은 마음이시구나. 또 그런 생각해요.
정말요?
네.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알고 있었죠. 이 감정이 단순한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우정이 아니라는 걸요. 하지만 아직 그 이상은 말하지 못했어요.
너무 조심스러웠거든요. 나이도 많은데 이런 감정을 가져도 될까? 주변에서 뭐라고 할까? 혹시 내가 착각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토요일 연습이 끝나고 문화센터 앞에서 작별 인사를 나누는데 갑자기 한 남자분이 다가오시더라고요.
아버지.
한석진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아버지가 요즘 이상하다고 해서 따라와 봤습니다. 이분이 누구세요?
민수 씨는 한석진 선생님의 큰아들이었어요. 표정이 굉장히 굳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선희입니다. 인사를 드렸지만 민수 씨는 차갑게 저를 보시더라고요. 그날 저녁 한석진 선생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많이 풀이 죽어 계시더라고요. 무슨 일이세요?
민수가 화를 많이 냈어요. 제가 춤을 배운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자 선생님과 자주 만난다는 것까지.
그게 뭐가 잘못된 건가요?
민수 말로는 아버지 나이에 체면도 없이 그런 걸 한다고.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체면이 뭐가 중요해요? 본인이 행복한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민수 말도 일리가 있어요. 제가 너무 철없이 행동한 건 아닐까요?
아니야. 이렇게 포기하시면 안 돼. 저도 딸에게서 비슷한 말을 들었어요.
엄마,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이웃 아줌마가 그러는데 엄마가 남자분과 자주 다니신다면서요?
그냥 탱고 배우는 거야.
엄마, 혹시 그분을 좋아하세요?
좋아한다는 게.
엄마, 진짜예요? 엄마가 상처받을까 봐 걱정돼요.
가족들의 반대, 주변 사람들의 시선, 모든 게 저희를 짓누르고 있었어요. 며칠 후 한석진 선생님이 힘든 결정을 내리셨어요.
선생님, 공연 못할 것 같아요.
왜요? 준비 다 됐잖아요.
민수가 절대 안 된다고 해요. 가족이 반대하는데 어떻게 무대에 서요?
그럼 지금까지 준비한 게 다 물거품이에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그럼 연습도 그만두시겠다는 거예요?
당분간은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당분간이면 언제까지요?
모르겠어요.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요.
그날이 저희가 함께한 마지막이었어요. 그럼 오늘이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이라고 하면 너무 슬프고.
석진 선생님, 후회 안 해요. 이 시간들.
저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그렇게 저희는 마지막 춤을 췄어요. 말없이 조용히 서로를 꼭 잡고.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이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었는지를요. 한석진 선생님이 떠나신 후 한 달이 지났어요. 매일 화요일이 되면 자꾸 기대하게 되고, 토요일 오후가 되면 왜 그렇게 허전하던지요. 이게 사랑이었구나. 이렇게 아픈 게 사랑이었구나. 그러던 어느 일요일 마트에서 우연히 한석진 선생님을 만났어요. 한 달 만에 뵙는 얼굴이 많이 야위셨더라고요. 나처럼 힘드셨구나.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사실 민수가 소개해준 분이 계세요.
그 말에 제 심장이 철렁했어요. 그분과 자주 만나세요?
두 번 정도 만났어요. 민수가 워낙 권해서.
어떠셨어요? 그분이?
좋은 분이에요. 품이 있으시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가족 반대 때문에 못 만난다고 하면서 다른 여자는 만나고 계시다니 질투였어요. 처음 느껴보는 이런 감정. 좋겠네요. 가족들이 찬성하는 분이시니까. 목소리가 차가워지는 걸 느꼈어요. 좋아요. 잘 됐네요. 나이 든 사람들이 무슨 사랑이에요. 웃기죠.
선생님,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왜요? 사실이잖아요. 그렇게 저는 카페를 나왔어요. 한석진 선생님이 뒤따라 나오셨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어요. 집에 와서 후회가 밀려왔어요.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한 건 아닐까. 하지만 동시에 서운함도 컸어요. 그 후로 또 한 달이 지났어요. 이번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화도 나고 서운하기도 하고. 그러던 어느 날 문화센터 직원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한석진 선생님이 병원에 입원하셨다더라고요. 건강이 안 좋으셔서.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내가 너무 차갑게 대한 건 아닐까. 혹시 내 때문에 더 아프신 건 아닐까. 밤새 고민하다가 결국 전화를 드렸어요.
여보세요?
목소리가 많이 약해져 있더라고요. 석진 선생님, 저예요. 선희예요. 입원하셨다고 들었어요.
나, 선생님, 그냥 과로로 쓰러져서 검사받고 있어요.
다음 날 병원에 갔어요. 한석진 선생님을 본 순간 정말 놀랐어요. 많이 야위셨고 얼굴도 창백하셨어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을 아프게 했구나. 저 때문인가요?
맞아요. 하지만 선생님 탓이 아니에요. 제가 너무 우유부단해서.
우유부단하다고요? 그때부터 한석진 선생님이 정말 솔직하게 말씀하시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사랑해요.
그 말에 제 심장이 쿵 하고 뛰었어요. 정말, 정말로 저를 사랑하신다고?
처음에는 인정하기 싫었어요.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고. 하지만 선생님 없이 지내보니까 확실해졌어요.
뭐가요?
제게 선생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선생님과 함께 있을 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어요.
또 똑같아요.
정말요?
네, 저도 선생님을 사랑해요. 정말 많이요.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정말 무서웠어요. 그때 생각한 게 이렇게 죽으면 선생님을 다시 못 보는구나였어요.
또 선생님이 아프시다는 소식 들었을 때 정말 무서웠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선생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가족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번에 민수한테 확실하게 말했어요. 아버지 인생은 아버지가 결정한다고요.
정말요?
네, 처음에는 화를 냈지만 지금은 이해하는 것 같아요.
병실에서도 저희는 춤을 췄어요. 아주 조용히 천천히. 정말 작은 공간이었지만 우리에게는 가장 넓은 무대 같았어요. 한석진 선생님이 퇴원하신 후 저희는 다시 탱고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공연 무대에 섰습니다. 문화센터 대강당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한석진 선생님의 가족들도 제 딸도. 무대에 오르는 한석진 선생님의 모습이 정말 당당하셨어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춤이 시작되고 저희는 완벽한 하나가 되었어요. 관객석에서도 감탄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춤이 끝나고 한석진 선생님이 마이크를 잡으셨어요.
저는 한석진입니다. 올해 67세고요. 평생 교장 선생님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그냥 한석진으로 서 있습니다. 이분은 오선희 선생님입니다. 저에게 춤도 가르쳐 주셨지만 더 중요한 걸 가르쳐 주셨어요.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67세에 사랑한다는 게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다가오셨어요.
선희 선생님, 저와 평생 함께 춰주시겠어요?
네.
네, 물론이죠. 관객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가족들도 감동한 표정으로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 그 후 저희는 결혼했어요. 작은 결혼식이었지만 모두 진심으로 축복해 주셨어요. 지금도 저희는 매일 춤을 춰요. 집에서도 문화센터에서도 때로는 공원에서도 시니어 부부 탱고 클래스도 함께 가르치고 있어요. 저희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얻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저희도 선생님들처럼 멋지게 춤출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중요한 건 스텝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에요.
탱고는 두 사람의 대화거든요.
어느 봄날 오후 공원에서 산책을 하면서
선희야, 저기 봐.
뭐려?
벚꽃이 피었네.
정말 예뻐요.
늦게 피는 꽃이 더 아름다운 것 같지 않아?
왜요?
오래 기다린 만큼 더 소중하게 느껴져서.
우리 사랑도 그런 것 같아요.
늦은 봄 같은?
네, 조용하지만 정말 따뜻한 그렇게 저희는 늦은 봄 같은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어요.
우리 정말 잘했지?
뭐려?
용기 내서 사랑하기로 한 건 말이야.
그럼요. 정말 잘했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나이가 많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함께한다는 것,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새로운 춤을 춘다는 것이에요. 혹시 지금 사랑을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나이 때문에, 주변 시선 때문에, 과거 때문에 주저하고 계신다면 용기를 내보세요. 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없어요. 60세든 70세든 그 이후든 마음이 뛴다면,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다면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저와 한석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에요. 하지만 저희의 춤은 계속됩니다. 인생의 마지막까지 함께 춤추면서 말이에요. 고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